고잉온 희망여행. 본 영상은 고잉온 크리에이터 활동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월 이십오일 희망여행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되는 프로그램은 저에게 정말 많은 것을 배우게 해주었습니다. 많은 배움을 주는 최고급 호텔, 최고급 입장, 이리 오세요. 최고급 로비, 최고급 희망여행 가보자! 어떤 여행이 될지 기대됩니다. 최고급 홀, 앉자마자 선물 공세로 시작합니다. 남자는 핑크지. 오, 과자. 오, 칫솔통. 오, 패치. 오, 뭐지? 시작한다.
저희 인천문화재단하고 올림푸스 한국에서 이번 행사를 같이 협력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어, 먼 길 오시느라고 조금 고단하셨을 텐데 네, 일박 이일 예술가분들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잉온 캠페인은 암 경험자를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정서적 지지 프로그램과 대중에게 암 경험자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공감대를 형성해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온 고잉온 크리에이터 유튜버 라이트닝스타 이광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좋은 프로그램 있다고 하셔가지고 신청해가지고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안전하게 서로를 배려하는 희망여행.
수영장 들어가고 싶네요. 가야겠다.
엄지척? 예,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최고 작가님. 진짜 최고. 최고급 호텔 경관. 다들 분위기가 너무 활기차고 좋습니다. 아픈 사람 아닌 것 같아. 내가 달리는 게 더 빠르겠네. 머릿속엔 온통 수영 생각. 은 잠시 밥 먹고 합시다. 최고급 식당. 와. 이야. 최고급 점심. 최고급 식사 시간. 식사 끝. 제가 있었던 오조는 이윤정 예술가님과 풍경 만들기를 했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 엄청 유명하신 분이셨어요.
한국예술종합학교 무용창작과를 나오셨고 예술감독과 공연 그리고 제자를 가르치는 것도 같이 하시는 엄청난 예술가님이셨습니다.
하하이, 뭐 프로그램 같은 거 끝났고, 아니 너무 재밌었네요. 뭐랄까 아마 몸으로 말해요 같은 그런 아주 예술적인 그런 어, 체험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숙소 가서 짐 풀고 좀 쉬는 시간입니다. 최고급 숙소 가보자!
독실 독실 일 인 일 실.
이번 프로그램에서 저 혼자만 남자라서 숙소 하나를 혼자 다 쓰게 되었습니다. 장루도 하고 있어서 누가 같이 있으면 조금 신경 쓸 것 같았는데 너무 잘 되었습니다. 호텔 객실 앞입니다.
오기 전에 저기 경치 한번 보자.
인천공항 앞이라서 그런지 비행기가 일 분에 한 대씩 내리는 것 같네요.
음, very nice. 뚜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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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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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 뚜루. 좋네. 따마 따마. 지금 비행기 두 대가 따라오네. 프로그램이 다 끝나고 호텔 객실에 왔습니다. 뷰가 너무 좋아요. 하하이 참네. 이거 막 한 다섯 명 더 불러도 되겠는데.
온다고 하길 너무 잘했습니다.
하여튼 지금 네 시 조금 넘었고 다섯 시에 또 프로그램을 하면 다섯 시에는 음, 그 플로깅을 해요. Going on Walk라고 해가지고 예, 영종도 마시안 해변 쪽에서 플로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곱 시에 저녁 식사하고 여덟 시까지 밥 먹고 쉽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소파도 너무 좋네요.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오셨으면 좋았겠습니다.
수영장을 하고 쓰고 싶은데 나중에 저녁에 한번 보고 수영장을 쓸 수 없을지 한번 본 다음에 사용을 해야겠어요.
마시안 해변으로 출발합니다. 플로깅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기대됩니다. 장갑은 필수!
지금 이제 야외 활동으로 오늘 고잉온 워크라고 저희가 플로깅 활동을 할 거예요.
끝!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노을 바닷가. 부산에서는 못 보는 노을 바닷가입니다.
아, 여기 아까 다 태어났는데 작가님 여기 이쪽에 서셔가지고 작가님.
정말 멋집니다. 노을 지기네요. 그리고 바로 수영장 왔지요. 고잉온 투숙객 특별 할인인가 해서 이만 오천 원으로 놀았습니다. 구월인데도 사람이 좀 있었어요. 러닝복, 흰티, 수영복, 장루복대를 챙겨와서 편하게 입장했습니다. 온수풀장이라 밖에 있으면 더 추워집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놀다가 쉬는 중이었는데 직원분이 오셨어요.
혹시 그 상의 티가 혹시 면재질 티?
네.
어, 저희 여기 면재질 따로.
아, 입으면 안 돼요?
네네, 저희 문신 따로 안
안 되는 줄 몰랐습니다. 결국 면티 벗고 장루복대만 하고 수영했습니다. 근데 뭐 밤이기도 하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별로 신경도 안 쓰기 때문에 중요한 건 저도 별로 신경 안 씁니다. 혹시나 사고 생길까봐 이중보안으로 입었던 거죠. 이제 추우니까 올라가겠습니다.
잠이 옵니다. 잘라고요 이제. 내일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뛰고 나서 밥 먹고 씻은 다음에 퇴실하려고 합니다. 굿밤. 와, 너무 잘 잤습니다.
아침 호텔비 엄청나네요.
비행기가 줄을 서서 내려오네. 뛰려 그랬는데 하, 피곤합니다.
바로 씻고 준비하고 아침밥 먹으러 왔습니다. 가보자잇! 만난 거 천지입니다. 침고이네요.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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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서 담은 것들입니다. 그럼 이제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위치가 정말 좋네요. 해가 막 어? 열심히 살아야 돼. 그래야 이런 데서 또 자고 일어나지.
어제 다 못한 수업 계속하러 가봅시다. 우리 오조가 제일 재밌습니다. 이틀 동안 예술가가 된 것처럼 내 생각을 여러 방향으로 표현할 수 있었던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오 조 이윤정 선생님께서는 풍경 만들기라는 주제로 나의 몸을 알아보고 누군가에게 풍경이 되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후에는 마시안 해변을 걸으며 플로깅을 했습니다. 쓰레기를 줍는 작은 실천으로 자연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고 서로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현장 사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의 환한 미소를 보니까 정말 행복하셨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 박 이 일 동안 선생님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모두 수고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모든 행사가 끝이 났고 이제 점심 먹고 해산합니다.
네, 외부로 나갈 거니까 짐을 챙겨서.
밥 먹으러 갑니다. 쌈밥 최고! 고기 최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일 박 이 일이라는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건강하고 즐겁고 알찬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